무게가 1.5kg이나 되는 커다란 개구리가 울산에서 잡혔는데 이 개구리의 울음소리는 아기 울음소리와 같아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강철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아니, 조용하세요.
잠깐만요.
이렇게 갓난 아기 울음소리를 내는 이 개구리는 길이 35cm, 무게 1.5kg 정도로 울산시 중구 효문동 개울가에서 잡힌 것입니다. 예년보다 한 달 앞서 동면에서 깨어나 개울가에 나타난 이 대형 개구리는 아직도 다소 쌀쌀한 날씨 탓인지 움츠린 채 계속 아기 울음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
개구리는 통상 그 수개구리가 웁니다. 암개는 울지 않고 그 수개구리는 울음 주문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특히 봄철이 돼서 그 짝짓기를 할 때 암컷을 유혹하기 위해서 아주 강하게 요란스럽게 울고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발견된 그 애기 울음소리를 내는 개구리는 그 아주 특이한 현상으로서 아주 재미있는 그런 어떤 개구리입니다.
이 개구리는 울산시 효문동 606번지 40살 서동식 씨 등 3명이 효문들방 개울가에서 미꾸라지를 잡다 바위 틈에서 발견했습니다. 마을 주민들은 72살 김상수 노인이 놓아주라는 뜻에 따라 이 개구리를 오늘 오후 효문들방 개울가에 대놓아 주었습니다.